요번에는 일반 SIM2인데 스핀양을 좀 약간 로우 스핀으로 만들어서 뭐 여자 선수들보다는 좀 남자 선수들이 조금 더 선호할 수 있는 모델인데 예전 모델이랑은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일단 한번 쳐보기 전에 샤프트는 저희가 조금 더 이 모델은 스피드가 있는 분들이 치셔야 돼서 샤프트 중량을 60g대부터 저희가 좀 준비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60g이지만 85마일부터 85마일도 심을 칠 수 있나? 85마일 된 것 같은데, 아, 좀 약하네. 85마일로 쳤는데 볼 높이가 저희가 친 게 일반 9도인데 뭐 그렇게 낮게 가지는 launch angle이 13.8이면 뭐 그렇게 낮게 가지는 않았다.
중탄도죠? 네. 낮은 편이 아니죠.
요번에는 한 80마일 중후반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90마일까지 나왔네. 90마일인데도 스핀, 어떻게 보면은 스핀 양이 좀 로우 스핀인데 잘 뜬다. 그러면 뭐 공을 멀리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일 어떻게 이상적인 건데, 스핀 양이 적으면 보통 공이 잘 안 뜨는데 아직까지는 뭐 헤드 스피드가 한 90마일대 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을 한번 테스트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번에는 좀 더 100마일 세게 치니까 오히려 스핀 양이 좀 더, 원래 세게 치면 좀 더 올라가는데 100마일에 2200.
확실히 덜 주네.
저는 스핀 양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2000 초반, launch angle도 12.8.
프로님 거리가 는 것 같은데요?
아, 뭐 그런 건 아니고, 아, 이 채가 이래서 그런가?
<laughs>
일단 요거 한번 쳐보고 조금 120마일 칠 수 있는 샤프트로 한번 바꿔서 스핀 양에 대해서 핑계를 못 댈 수 있게 샤프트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은 그냥 일반 심 쳐보겠습니다. 저 110 툭 쳐볼게요.
어우, 샤프트를 바꾸니까 좀 더 똑바로 가는 것 같은데?
좋아요, 좋아.
응? 툭 쳤는데 2300. 샤프트를 바꿨는데도 제가 좀 이렇게 색깔을 코디를 좀 해가지고 헤드색이랑, 오, 약간 들어오는데 조금 launch는 낮았는데 스핀이 그렇게 낮진 않아. 몇 개 더 쳐보시죠.
네.
헤드 모양은 뭐 비슷하죠.
똑같아요.
D나 맥스나 심이나 어드레스 했을 때는 거의 비슷한데 타감도 비슷한 것 같고, 이제
네. 네. 그냥 그 특징적인 그 D 모델만 여기 달린 거? 그거 말고는 다 비슷하게 똑같이 생겼어요. 어드레스 때도.
아, 잘못 맞았어요?
어우, 잘못 맞았을 때 어디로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냥 좀 낮게만 가고 뭐 이렇게 엇비슷했다. 이제 샤프트를 한번 바꿔볼까요?
채들의 방향성이 좋다. 그죠? 네.
네. 자, 이제 일반 SIM2의 스핀 양을 핑계를 못 대게 자꾸 이제 잘생겼네 타구감 얘기하지 마시고 여기 잘못 맞으면 타구감 이상하니까 예, 좀 센 놈으로 예.
네. 그럼 저는 115마일 이상 계속 쳐볼게요. 오, 방향성이 좋아요.
세게 쳤는데 뭐 2400 나쁘지 않습니다. 스핀은.
네. 지금 한 110마일 조금 넘게 쳤거든요. 한번
예, 근데 2400이지만 뭐 이렇게 런치는 10도 정도 나갔으니까.
굉장히 세게 쳐볼게요.
아, 많이 세게 해봤자 2마일 느네요. 아, 이게 역시 힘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데.
이게 과학입니다, 여러분.
예, 힘 주니까 약간 밀렸습니다.
네.
예.
다시 한 번 더 빠르게. 아, 잘못 맞았어요.
아, 세게 치면 스피드 줄고 잘못 맞고. 아, 툭 120을 보여주세요.
<laughs> 다시 한 번 더.
툭.
아, 알겠습니다. 그냥 툭 120?
예, 스핀 양만 올라가고 힘 주니까 아, 핑계 대지 말고.
제가 사실 오늘 몸이 안 좋아요. 아시죠? 네.
네. 오, 요번에 좀 좋아 보이는데? 약간 밀렸지만 샤프트가 좀 강한가 보다.
아, 무슨 소리세요? 다시 쳐볼게요.
근데 어떻게 뭐 강한 샤프트 꼈을 때 뭐
근데 다 기록이 스핀이 높지가 않아요, 일단.
맞았을 때 공이 나가는 뭐 이렇게 프로니까 느낌적인 게 있으니까 아, 이건 좀 잘못 맞았는데도 뭐 죽을 것 같다, 살 것 같다, 뭐 약간.
근데 다 테스트 해보면 큰일 났다 이래도 거의 결과치가 벗어나지 않는,
아, 그럼 뭐 저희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 알루미늄 휠이 뭔가 트위스트 페이스나 이런 게 좀 도움을 좀 줄 수도 있다.
도움을 주고 있다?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예, 종혁 프로가 좀 중요시한 타구감은 솔에 카본이 들어가서 조금 더 뭐 어떻게 보면 좀 더 좋은 느낌이 난다.
아, 카본이 들어가서 그렇구나.
예. 샤프트가 조금 강하네요.
아니에요. <laughs>
자, 이제 너무 세게 치지 않는 느낌으로 120마일 마지막.
마지막 120마일 살살 칠게요.
어우, 지금 좋았어요.
네.
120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나왔지만 여기서도 아무리 로우 스핀으로 한 것도 세게 치려고 막 손에 힘 들어가면 스핀량이 <laughs> 많아지고 그것까지는 과학적으로 안 되는데 오히려 지금같이 했을 때는 뭐 118 스피드인데도 뭐 스핀이 2400이면 아주 적정 또 스핀이기 때문에
네. 아, 좋은 거죠. 네.
근데 전체적으로 SIM 드라이버가 스핀 레이트가 많이 높게 나오지 않네요. 그죠?
일단 저희가 다 쳐봤습니다. 뭐 이게 블루도 있는데 뭐 종혁 프로가 어디서 뭐 핑크도 보고 뭐 이게 좀 약간 컬러풀하게 예전에 선전할 때 프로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컬러에서 이거 조립하는 선전이 있더라고요. 이 알루미늄 휠 베이스로 뭐 이렇게 솔 크라운 조립하는 게 있는데 어떻게 뭐 본 게 있다면서.
네. 별그램 보면은 이 all pink로 커스텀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
예. All 핑크가 아니라 요 휠만 핑크에, 아, 그거는 이제 뭐 샤프트까지.
샤프트도 핑크로 맞추시고, 네. 네, 그래서 커스텀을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뭐 아마 핑크 말고도 다른 색으로도 커스텀이 되겠죠?
요즘 뭐 이제 그런 것도 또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게 이런 메이저 브랜드에서 좀 조금씩 추가가 되는 건데, 일단 디자인은 되게 젊은 분들과 여성분들도 좀 좋아할 수 있는 스타일이다. 디자인은 되게 좋고 타감도 타감을 너무 중요시하지만 일단 솔에 카본이 들어가서 조금 더 전에 SIM 모델하고는 조금 더 타구감이 조금 더 소프트해졌다.
좋습니다. 네, 소프트해진 느낌이 확실히.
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
네.
근데 비거리는 소프트하지만 다 간다.
네.
예.
그 전체적으로 스핀 레이트가 좀 잘 나온다.
뭐 어떻게 보면은 이 드로우 모델은 한번 슬라이스가 있으신 분들이 직접 시타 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. 시타 하실 때는 여기 무게를 좀 최대한 무거운 걸로 넣어서 한번 시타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
네.
네.
아버지 선물할 때 금색으로 칠해서 선물하면 되고요.
아, 금색 말고 돈을 드리세요? 네. 금이나? 네.
<laughs> 금으로 칠해야 되나?
금색은 필요 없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 뭐 이거나 금을 직접 드리는 걸로.
네. 마음 금색으로 그냥.
네, 오늘 뭐 일단 저희가 테일러메이드 SIM 뭐 시타를 일단 한번 쳐보면서 해봤는데, 한번 일단 골퍼분들도 뭐 시타를 한번 일단 쳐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요즘은 대세라고 할 수 있죠.
네. 꼭 시타해 보시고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. 네.
코스에서도 뭐 멋있게 멋있는 디자인으로 good shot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쳐봐의 조태영 프로.
일단 쳐봐의 이종혁 프로였습니다.